여기는 케미스트라는 곳인데요. 약간 미국의 CVS 같은 곳이에요. 화장품이랑 뭐 약국도 같이 붙어 있고 이렇게 화장품 있고 여기 뭐 간단하게 생활용품 같은 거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뭐 베이비 로션이나 body wash, 뭐 타올 이런 거 있는 것 같고 여기 뭐 여행용도 많이 이렇게 파네요. 여기 bandage랑 뭐 응급 구급용품에 그런 거 파는 것 같아요. 코반 같은 것도 팔고 오, 드라이 샴푸도 있고 좋다. 여기 멀티탭도 있네요. 우와, 이거 되게 좋다. 여기 막 비누랑 이런 거 팔고 이거 데톨 이런 거 손소독제 이런 것도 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파스, 맨입줄에 파스 같은 것도 팔고 여기 뭐 약간 근육통 있을 때 바르는 그런 건가 봐요. 바르는 파스랑 이게 먹는 약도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다 근육통, 뭐 아이스 스프레이, 뭐 따뜻한 그 보온 효과 있는 그런 패치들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연고 종류인 것 같아요. 클로트리마졸? 이거 ringworm 걸렸을 때 <laughs> 바르는 것 같은데? 맞네, ringworm. Ringworm and candidal infection such as nappy rash. 이건 뭐 발진, 피부 발진 같은 거 났을 때 바르는 것 같아요. 얘는 알러지 약은 따로 없고 그냥 이렇게 뭐 보니까 뭐 무좀약 아니면 뭐 그냥 간지러울 때 뭐 피부병, 동물이나 뭐 그런 애들한테 옮은 진드기 이런 거 있을 때 그냥 이렇게 바르는 것 같아요. 뭐 풋크림도 따로 있고 위에 보니까 죄다 간지러울 때 바르는 그런 크림. 근데 얘네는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bandage 종류가 이렇게 많고 코반 종류도 있고 이거 봐봐요. 코반 종류도 많고 테이프랑 이런 것도 다 잘 돼 있는데 후시딘 같은 그런 항생 연고를 안 팔아요. 물어보니까 그거는 의사 처방이 있어야 가능하대요. 그래서 만약에 뭘 준비하시는 분들 있으면 마데카솔 같은 거 많이 좀 쟁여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손 다치거나 넘어지거나 하면은 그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
여긴 다 데오드란트. 여기도 다 데오드란트 있고, 여기는 여성용 면도기 여기 다 있고, 이거 그거 패치도 있네요. 제모 테이프? 제모 테이프 해봤는데 너무, 너무 아파가지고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여기 태닝 오일도 있고, 여기 선크림, 선스프레이 여기 다 있는 것 같고, 어린이용도 있어요. SPF 50짜리 대체로 팔고 있네요. 요거 라로슈포제, 요거 선크림 한국에서 엄청 귀한데 이거 한국보다 훨씬 싸요. 30.49불이면 한 27,000, 8,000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거는 여기 와서 사시길 바랍니다. 뭐 뉴트로지나 세타필 팔고, 이쪽은 남자분들 shaving 크림 있고 면도기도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질레트, 니베아 여러 가지 있고 로레알에서도 나오네. 여긴 다 면도날 이런 거 있고 여성용도 있어요. 비누 달려있는 거. 그리고 이쪽은 칫솔 치약 있고, 콜게이트가 압도적으로 진짜 많은데 저는 콜게이트 좀 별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콜게이트 안 씁니다. 위에 치실이랑 칫솔 이런 거 팔고, 어린이 치약도 팔고, 가글도 종류 엄청 많고, 여기 이것도 있어요. 이거 뭐였지 이거? 아, 테라브레스. 테라브레스. 우리나라에서 막 난리 나는 거. 테라브레스도 있고, 콜게이트에서도 나오고, 여긴 다 치아 관련된 건가 봐요. 여기는 립밤 있고, 이쪽은 쭉 인공눈물인데 얘네 제가 요거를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눈병 걸렸을 때 한번 써봤는데 진짜 좀 눈에 딱 넣으면은 치약 넣은 것처럼 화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눈병에는 완전 직방이에요. 좀 넣을 때 조금 따갑긴 한데, 네, 인공눈물 종류 이렇게 있고, 뭐 눈병이나 이런 거는 그냥 결막염 이런 거는 그냥 치료하나 봐요. 뭐 충혈된 거 굳이 닥터 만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만나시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해도 저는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막 각막 궤양 이런 게 아닌 이상. 그리고 렌즈액도 많이 팔아요. 렌즈액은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은 팔긴 파는데 가격이 조금 비싸네요. 하드렌즈액 요거 보스톤 심플러스 이거는 한국보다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이거 하드렌즈나 드림렌즈 끼시는 분들은 렌즈액 당장 필요한 것만 사오셔도 될 것 같고, 소프트렌즈 끼시는 분들은 그냥 아예 한국에서 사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쪽은 다 스킨케어 제품인 것 같아요. 어머, 이거 올리브영에서 그렇게 핫한 거 아니야? 닥토로 핫한 거? 이름을 까먹었네. 저거랑 뭐 뉴트로지나. 뉴트로지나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뉴트로지나 그리고 뭐 클렌징 워터, 라로슈포제 대박이다. 이거 제 동생이 쓰는데 비타세럼 이거 한국에서 올리브영에서 72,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77,000원인가 72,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61불이면 한 57,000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좀 싼 것 같고. 라로슈포제 가격은 대체로 싼 편인 것 같고. 여러분, 얘네가 머리를 얼마나 안 감냐면 드라이 샴푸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이거는 그냥 뭐 헤어스프레이 같은 것 같고, 얘는 염색약. 얘네 집에서 다 염색하나 봐요. 염색약 이렇게 종류 많고, 흑채? 흑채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여성 청결제. 여성 청결제 있고 생리대 있고, 그리고 여성용품 이쪽에 다 있어요. 템포도 이쪽에 있고, 뭐 사이즈별로 레귤러, 슈퍼, 그리고 라이너 이렇게 다 있어요. 템포도 엄청 여러 가지 있네, 한국보다. 와, 여기는 분유, 애기들 분유랑 와, 진짜 많다. 여기도 영양제예요. 메가 마그네슘. 마그네슘 많이 먹는구나, 얘가. 메가 마그네슘 나이트 밤에 먹는 건가? 어린이 영양제 또 이쪽에 따로 있는 것 같고, 이쪽에는 그냥 스낵인 것 같아요. 와, 여기도 다 멀티비타민, 다. 전부 다 콜라겐, 비타민. 와, 세노비스 이거 한국에도 있는 거잖아요. 멀티비타민, 오메가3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비타민 B, C, D, 뭐 피시 오일 이런 것도 있고, 비타민 B, B1, B2, B3, B6 B12까지네. 전 B12 먹었는데 조금 면역력 올라가는 그런 효과 조금 봤어요. 아, 면역력 떨어질 때 나오는 약간 몸에 나타나는 반응 같은 거 있잖아요. 두드러기나 뭐 여성 질환이나 이런 거 있었는데 저거 먹고 괜찮아졌어요. 어쨌든 이렇게 엄청 많고 아벤느랑 바이오더마. 이렇게 이쪽은 마스크팩. 마스크팩이 너무 비싸가지고 하나에 8.49불, 거의 7,000원 정도 같은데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 저 한국에서 엄청 여러 장 사와서 여기서 팔까 그 생각도 했어요. <laughs> 여기 beauty tool 같은 거 뭐 팔고 쪽집게 가위, 눈썹 가위, 미용 가위, 뭐 손톱깎이, 발뒤꿈치 각질 제거제, 눈썹 가위, 뷰러, 뭐 퍼프 브러쉬 쪽에 다 있고. 봐봐요. 이게 다 영양제, 이게 다 영양제예요. 다 영양제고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 싹 다 영양제. 이쪽 싹 다 영양제 뭐 엄청 여러 가지예요, 보니까. Joint pain 약간 근육통 같은 데 먹는 것 같고 잠 안 올 때 먹는 Sleep Helper도 있고 그다음에 콜라겐, 그다음에 이거는 뭐 머리 헤어 영양 주는 약간 그런 것 같고 Immune Action 이거 약간 면역력 높아지는 그런 것 같고 징크도 있고 이건 뭐지? 우울증 이런 거 <laughs> 조절해주는 건가? Memory Focus 이건 약간 기억력 높여주는 그런 것 같고 그냥 와 진짜 여러 가지다. 똑같은 마그네슘도 그 알약으로 나오는 거 있고 그 gummy bite 그 젤리 같은 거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Relax and Sleep 이것도 약간 잠 자는데 도움 주는 그런 것 같아요. 아, 남성 전용 영양제 이런 것도 파는 것 같고 한국에 있는 대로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종류가 조금 더 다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약간 여기는 변비약 같은 거, 둘코락스 이런 거 변비약 파는 것 같아요. 쭉 변비약인 것 같고 이쪽은 그냥 단백질 쉐이크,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먹는 protein shake도 맛별로 있어요. 바닐라 맛도 있고 에스프레소 맛도 있고 strawberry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초콜릿, salted caramel 이것도 있다. 이거 맛있겠다. Protein bar도 있고 이쪽에도 있었어. 이거는 완전 대용량으로 파는 건가 봐요. 저거는 한국에서도 본 것 같긴 한데 저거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약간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약간 해열제나 이부프로펜 이런 거 파는 거 같거든요. 이렇게 쭉 있는데 넥시움. 이건 위장관 보호제인데? 저거 있고. 근데 이거를 원래 한국에서는 의사 처방이 있지 다른 약이랑 같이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나오는데 여긴 이것만 단독으로 파네요? 여기서부터 뷰티 파트예요. 여기는 매니큐어. 매니큐어 있고 여기는 파우더. 약간 이거는 브랜드별로 모아져 있나? 파운데이션. 얘네는 그리고 쿠션이 없대요. 그래서 쿠션 쓰시는 분들은 많이 사오시면 좋을 것 같고 살짝 투페이스드 따라한 것 같아. 색깔이 보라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네. 이렇게 생겼고 여기 네일 붙이는 거 이런 것도 있고 네일은 대싱디바가 짱이에요. 아, 여기는 다 여기 쪽도 네일이구나. 여기는 브러쉬도 팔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파우더, 섀도우, 스틱형 섀도우랑 이렇게 여러 가지 팔아요. 여기 조그마한 섀도우도 판다. 이런 것도 있고. 아, 브랜드별로 얘네가 모아놓은 것 같아요. 이쪽은 로레알, 전부 다 로레알 립스틱, 틴트, 파운데이션도 있고 파우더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이쪽도 다 로레알. 얘는 파운데이션인데 얘네는 다인종이라서 이렇게 좀 어두운 색깔도 팔아요. 이런 거는 약간 쉐딩할 때도 쓰면 편한 것 같아요. 블러셔도 있고 엄청 많다. 그리고 이쪽 이 브랜드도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저거 써봤는데 저는 저거 파운데이션 개인적으로 잘 맞았어요. 그리고 마스카라. 얘네 마스카라는 뭐 사람 by 사람이겠지만 저는 조금 잘 번져가지고 비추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제일 많이 쓰는 이거 뭐냐, 메이블린. 메이블린 마스카라. 이거 뭔지 아시죠? 콜로설. 올리브영에서 1+1 가끔 하는데 저거랑 이거 다른 모양 콜로설 저것도 있고 이거 제일 많이 쓰던데 이거랑 이거는 투명 마스카라예요. 투명 마스카라 같은 거는 약간 잔머리 고정할 때 좀 좋은 것 같고 글리터 있고 얘네도 섀도우 있고 리무버도 따로 있고 이거는 브로우 마스카라. 얘네 브로우 마스카라 나오네. 그리고 아이브로우 그리는 거 이렇게 있고 여기도 쭉 메이블린. 여기에는 다 파운데이션이랑 립스틱. 메이블린은 틴트가 진짜 레전드예요. 절대 안 지워져요. 여기도 다 메이블린. 메이블린 파운데이션도 괜찮아요. 포슬린 컬러인가? 이거 110. 이 색깔. 이 색깔 완전 그냥 약간 살짝 하얀 편 한국인 분들 좀 잘 맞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은 잘 모르는 브랜드예요. 근데 아, 레브론이구나. 레브론. 레브론. 요 라인이 안 보인다. 요 라인이 진짜 진짜 잘 안 지워지고 약간 MLBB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이쁘실 것 같아요. 엄청 많다. 이쪽이 이제 몸살 감기약인 것 같은데 아스피린 종류랑 이부프로펜 또 여기 있고, 애드빌. 내가 머리 아플 때 먹는 약. 요새 장난 아닙니다. 생리통이랑 두통, 편두통에 무조건 애드빌이에요. 그리고 뉴로펜. 이거요, 이거. 딱 이거. 이거 저 시드니 도착하고 한 이틀, 3일째 완전 몸살 나가지고 몸 근육통에다가 엄청 심하게 아파가지고 먹었는데 별로 효과 못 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Zyrtec. 어린이용 약간 알러지 같은 거 있는 애들 먹는 것 같고, 여기는 대부분 이부프로펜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 뭐냐, 감기약. 마시는 용도 있고 먹는 그 뭐냐 알약으로 된 것도 있고 연질 캡슐로 된 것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뭐냐 액체로 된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어린이 거는 알약 물약으로 된 게 있네요. 와, 베타딘을 이렇게 파네. 그냥 막 목구멍 간지러울 때 이걸로 가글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빅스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다 감기 걸렸을 때 하는 감기약. 뭐 기침, 코감기, 뭐 목감기 등등, 뭐 머리 아프거나 이럴 때 먹어도 되고, 이것도 물에 타먹는 용이 있고 그냥 알약으로 된 것도 있고, 약간 extra strong 이런 거는 진짜 진짜 너무 아플 때 그럴 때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chemist 약간 약국 CVS 같은 그런 곳입니다. 진짜 많아요. 그냥 약국 플러스 편의점 플러스 영양제 백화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이제 이사갈 주소가 나와가지고 Commonwealth Bank 카드를 이제 실물 카드를 이제 받으려고 해서 여기 은행에 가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좀 늦지 않았나 싶긴 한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Bank teller 직접 만나서 얘기해야 되는 거라서 인터넷으로 카드 발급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외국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은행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는 좀 큰 것 같아요. Teller가 하나, 둘, 셋, 세 명 있고 ATM기도 이쪽에 두 개 있고 저쪽에도 몇 개 있어요.
Okay.
But I'm gonna move the address next week.
Oh, next week. Okay. And that's where you want all your mail to go to?
Yes.
Okay.
The Help Street, right?
Yeah, help.